반갑습니다, 여러분. 갑돌이 부동산TV입니다. 제가 작년엔가 천안시 이제 동남구 원성동 1번 국도변에 위치하고 있는 스크린 골프장 건물을 한번 매물로 안내를 해드렸었는데요. 자, 일전에는 이곳 스크린 골프장 매매 물건을 매매 금액 이제 50억에 제가 안내를 해드렸었는데 자그마치 20%나 절충을 해서 매매 금액 40억입니다. 40억에 급매물로 다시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니까 우리 스크린 골프장 이제 관심이 있었는데 금액이 조금 부담스러우셨던 분들 오늘 영상 관심 있게 한번 봐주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매매 금액이 무려 10억 원이나 내려갔어요. 이제 50억에서 자, 매매 금액이 10억이나 내려갔습니다. 매매 금액 50억에서 이제 10억 줄여가지고 매매 금액 40억입니다. 40억에 급처분하는 우리 매물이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고 이제 이전에 업로드를 해드렸던 영상을 재업로드를 하기 때문에 영상에는 매매 금액이 아마 50억으로 안내가 나갈 건데요. 이제 매매 금액은 50억이 아니고 이제 40억이라는 점 잘 인지하시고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갑돌이 부동산TV입니다. 오늘은 충남 천안시 원성동의 1번 국도 도로변에 붙어있는 지상 5층 규모의 상가 건물 꼬마빌딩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곳은 천안 고속버스터미널과 경부고속도로 천안 IC가 있는 신부동과 천안 삼거리 중간에 위치하고 있는 천안시 동남구 원성동입니다. 영상 중앙에 보시면 아주 웅장하고 예쁘게 지어진 꼬마빌딩 건물이 오늘 소개하는 상가 건물 매물이 되겠습니다. 우리 건물 앞으로는 1번 국도가 붙어 있기 때문에 접근성과 가시성이 상당히 탁월하고 광고 효과가 너무 좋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꼬마빌딩은 2022년도 6월에 대지면적 177평 위에 지상 5층 연면적 384평 규모로 현 소유주 사장님께서 직접 개입하여 건축을 하셨습니다. 우리 건물은 좀 특수 목적으로 지어진 건물인데요. 현재 스크린 골프 전용 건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1층에는 필로티 주차장과 스크린 골프장이 있고요. 2층, 3층, 4층은 스크린 골프 및 GDR 아카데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5층은 사무실인데요. 업무도 보면서 집처럼 편안하게 쉴 수 있도록 34평형 신축 아파트 수준으로 인테리어를 아주 잘 해 놓으셨습니다. 자, 간단하게 그럼 지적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토지 177평과 건물 384평이 있고요. 주차장은 국유지 87평을 점용받아서 함께 주차장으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주차는 상당히 넉넉한 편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우리 건물의 매매 금액은 50억 원이며 토지와 건축물 포함 골프존, 스크린골프 및 GDR아카데미 시설과 영업권 일체를 양도하는 조건의 매물입니다. 물론 직접 운영을 하지 않으실 때는 임대로 전환도 가능합니다. 이 물건은 건축 당시에 땅값이랑 건축하는데 총 35억 원 정도가 들어가고요. 스크린 골프 방 9개와 GDR 14개 타석을 시설을 설치하는데 약 15억 원 정도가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운영을 하시면서 이제 자질구레하게 추가로 투입된 금액도 다수 있다고 하시고요. 현재 운영 매출은 5천만 원에서 7천만 원 사이 매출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이어서 현장에서 건물 내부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왕복 6차선 1번 국도와 맞닿아 있는 그런 건물이고요. 접근성 및 차량 진출입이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이곳 포장이 되어 있지 않은 곳은 국유지를 점용받아 사용하고 있는 부분이라서 포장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나중에 저렴하게 이제 불화를 받는다면 부동산 가치가 상당히 증가하겠네요. 주차는 제가 육안으로 어림잡아 30대 가까이는 주차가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주차장에 전기차 충전기도 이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좀 특이한 구조가 있기는 한데요. 주차장 한쪽에 지금 주차장 우측으로 스크린 룸이 두 개가 있습니다. 검정색 문으로 되어 있는 것도 스크린 룸이고요.
자, 이제 건물 내부로 들어가서 이제 내부 시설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3층에 올라왔는데요. 엘리베이터에서 내리면 우측으로 화장실이 있고요. 좀 더 안쪽으로는 좌측에 탕비실과 또 우측으로 카운터가 있습니다. 2층에는 레슨과 연습을 할 수 있는 GDR 타석이 5개와 아주 커다란 스크린 골프 룸이 2개가 있고요. 보시다시피 전체적으로 인테리어가 아주 최고급으로만 시공되어서 한번 와서 볼을 쳐보신 분들은 또 오게 될 것 같네요. 개인적으로 룸 안에 이렇게 바닥과 타석 사이에 턱이 없어서 발목 부상의 위험이 조금 적겠네요. 가끔 보면은 이제 술 드시고 내려오면서 삐끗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안전하게 이제 턱을 없애가지고 안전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겠고요. 자, 이제 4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4층에는 스크린 룸이 5개가 있습니다. 밑에 방이 조금 더 큰데 지금 4층에도 전체적으로 방이 굉장히 크게 빠져가지고 전부 다 넓어서 손님들이 상당히 좋아할 것 같네요. 제가 알기로는 지금은 천안에서 골프존이 많아서 더 이상은 신규 가맹을 안 해준다고 들은 적이 있는데 맞는지는 정확하게 모르겠네요. 방과 방 사이에는 이렇게 자바라 형태의 폴딩 도어가 설치되어 있어서 단체 손님도 부담 없이 받을 수가 있겠네요. 자, 지금은 4층 스크린 룸을 살펴보고 계시고요. 이제 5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4층까지는 골프장 시설이 되어 있고요. 5층은 이제 건축 면적이 이제 4층이나 밑에 층보다는 절반밖에 안 됩니다. 지금 영상으로 보여지고 있는 곳이 이제 아파트처럼 인테리어를 이제 해놓은 주택 부분이 되겠고요. 이제 절반은 창고로, 또 절반은 이렇게 오피스 용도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연소유주분은 거주하는 주택은 다른 데 있으셔서 이곳에서는 그냥 휴게 공간으로 사용을 하고 계시고요. 내부에 32평형 구조와 인테리어가 완벽하게 되어 있어서 나중에는 주택이나 숙소로 활용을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엘리베이터를 타고 2층으로 내려가서 2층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층에 도착했는데요. 2층에는 룸은 없고 GDR 타석만 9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2층은 이제 GDR 타석만 있어서 뭐 레슨, 연습 이런 걸 할 수 있는 GDR 타석만 있고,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면요. 1층에 룸이 2개 있고요. 주차장에 2층에는 GDR 9개, 그리고 3층에는 룸이 2개와 GDR 5개, 4층에는 룸이 5개. 전체적으로 총 GDR이 15개고요. 룸이 9개입니다. 요즘은 골프 좋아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우리 골프 좋아하시는 회장님이나 사장님, 사모님들 이 건물 취득하셔서 뭐 위탁 운영 또는 뭐 직접 운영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이제 임대를 놓으셔서 임대 사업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영상 촬영을 위해서 저희가 손님이 없으실 만한 시간에 조금 이른 시간에 방문을 했는데 그래도 손님이 몇 분 계시네요. 지금 소개하는 건물은 천안에 몇 안 되는 스크린 골프 전용 건물이며 아마도 천안에서 규모가 가장 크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아는 선에서는요. 본 건물을 임대로 전환을 한다면 보증금은 최소 5억 원 정도는 이상은 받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월 2천에서 2,500만 원 정도는 무난하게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이제 5층에 오피스 공간을 주택으로 전세를 놓으면 거기에서만 보증금은 2억 이상은 가능하겠고요. 50억에서 스크린과 5층 주택 보증금 약 8억 정도를 받으면 건물을 인수하시는데 실투자 금액은 42억 원으로 월세 최저가로 2천만 원 계산하겠습니다. 그럼 1년이면은 2억 4천만 원이 되고요. 수익률은 연간 5.7% 정도 나오겠네요. 수익성 면에서 봤을 때는 직접 운영을 하시는 것이 가장 효율적이지만 운영이 여의치 못하신 분은 임대료만 받아도 웬만한 꼬마 빌딩보다 수익률도 좋고 무엇보다 관리하시는데 상당히 수월하겠네요. 본 건물 자랑하고 싶은 부분이 굉장히 많은데요. 영상이 너무 길어질까봐 여기까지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을 보시고 본 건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유선으로 문의 주시고요. 여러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건강하고 행복하세요.